제품이 있는데 안 쓰면 돈 갖다 버리는 거예요, 사실.
네. 그렇죠.
예.
아깝죠. 예, 이렇게 비싼 제품 좀 음, 구매하셔서 사용 안 하시면은 하루 이틀 사용 안 하고 하시다 보면은요, 자꾸 뒷전으로 처져요.
네.
그러면 우리가 사용을 못 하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유지원 사장님, 제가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그러면 헤어큐를 하루에 그럼 평균적으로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네.
시간을?
시간은 거의 박스에 거의 머리에 붙여놨다.
하루에 평균적으로 몇 시간 정도요?
평, 평균 갑자기 그래 보니까 한 여덟 시간은 거의.
여덟 시간 정도?
네.
네네.
네, 제가 여기 우리 유지원 사장님 이야기 말씀 들으면서 생각이 들었던 거 예전에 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음.
네.
제가 너무 좋을 때 많이 썼어요. 제가 막 좋아지니까. 근데 저는 그 한번 부작용을 겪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회사를 만났는데 제가 우리 유지원 사장님 말씀을 제가 너무나 지금 여러 포인트가 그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평균적으로 여덟 시간 쓰셨어요. 근데 주무실 때 또 깔고 주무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헤어큐만 쓰는 게 아니라 미니탑도 쓰고 계시잖아요.
미니탑은 다섯 개, 다섯 개.
예, 미니탑도 다 깔고 주무시죠.
음.
발바닥 놓고 주무시잖아요.
네네.
낮에도 끼고. 그러면 이분은 미니탑이면 헤어큐면 이 닥터쉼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 패드까지 사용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열 시간 이상 사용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음.
근데도 몸이 더 가볍고 더 머리도 회복이 되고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저주파나 고주파나 이런 거였다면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음.
맞아요.
예, 제가 요거 이야기하고 싶어요.
네.
저도 이 회사에서 팔 년째 쓰고 있지만은 팔 년 넘게 쓰고 있지만 제가 지금도 평균적으로 지금도 제가 발목 양쪽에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새끼 발가락, 네 번째 발가락까지 방광, 그다음에 담경락까지 지금 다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제가 지금 현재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하면 할수록 더 가볍고 하면 할수록 기분이 더 좋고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예전에는 이맘때 되면 내가 피곤하고 봄이 되면 춘곤증을 해야 되고 졸리고 막 이러한 것들이 점차적으로 제가 그게 그런 계절, 어떤 계절이 바뀔 때 또 이제 나이가 한 살 먹어가면서 점점점 무거워지는 이런 현상들이 없어진다는 점이에요.
음. 어. 음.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는 이제 그 삼십 대부터 제가 느꼈던 거는 하루하루가 바뀐다는 걸 제가 느꼈었거든요. 몸으로 느꼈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어 예전에 이랬는데 그게 없어졌네?
음.
없어졌네? 자꾸 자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어, 저, 에, 안 좋아지는 노화 현상들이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점점점 저는 몸이 더 가벼워지고 활동적으로 돼간다는 걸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우리 유지원 사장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우리 사장님도 지금 몇 시간씩 쓰는데도 부작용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가볍고 더 좋다는 점이에요.
예, 그게 우리 닥터쉼플러스 전 제품의 장점이죠.
네.
예, 오래 사용하셔도 오히려 부작용이 없고 몸이 더 좋아진다라는 거, 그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유지원 사장님 물은 많이 드시고 계시죠?
<laughs>
네.
물을 안, 예, 물을 안 드시면 이게,
수, 네, 죽염을 타서, 죽염, 죽염을 타서 거의 일 리터 타놓고 계속 미네랄 넣고 해가 마시고 있고요.
네, 네. 요거, 요거까지 꼭 지켜주셔야 돼요.
네, 잘하고 계시네요. 음.
물을 안 드시면 아무리 좋아도 물을 안 드시면 이렇게 나타날 수가 없어요.
네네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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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제 거의 시간이 다 됐는데요. 한 분만 더 체험 사례라든가 아니면은 뭐 나 이런 거 궁금한 거 있다 하시는 분 계시면 한 분만 더 받고 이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실 분 계신가요? 네, 한규민 사장님. <laughs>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병 사장님 체험 사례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얼굴이 더, 더 좋아 보이시네.
그리고 제가
되게 지적으로 보이세요.
네. <laughs> 말씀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뭐, 저기 며칠 전에 마사지 손님이 오셨는데 그분이 이제 가끔씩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는 분인데 그 예전부터 꼬리뼈가 아파서 이제 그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제가 그래서 이제 그걸 해드리고 했는데 닥터쉼플러스하고 미세전류 거기 이제 이거 파워포인트 볼, 내 볼하고 제가 여러 가지 도구가 있잖아요.
네.
서스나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그 전에 한 번을 제가 이걸 이제 꼬리뼈하고 그다음에 이 그 척추, 경추에다가 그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제가 한, 한번 해봤어요.
네. 네.
해봤는데 <laughs> 그분이 지난 월요일로 오셔가지고 꼬리뼈가 아픈 걸 잘 모르겠대요.
네. 음. 오.
꼬리뼈가.
네.
예, 그러면서 또 이렇게 오셨을 때 다시 한번 또 해드렸는데, 아, 진짜 이거 빠르다.
와. 네.
굉장히 좋다.
네.
<laughs> 그리- 그리고 저도 오늘 아침에 이렇게 그 잠깐 누워서 그 이제 이 배에다가 그 로이킹을, 로이킹을 저걸 해봤어요.
음. 야. 네. 네.
이제 밀어봤어요. 한 십 분 정도.
네. 음.
근데 이제 실험 삼아 왼쪽을 많이 했어. 왼쪽을 많이 하고 한 오른쪽은 거의 안 하고 이렇게 배만 이렇게 조금 줄여 하고 한 십 분 정도 했는데 가서 거울을 보니까 실제로 이제 이 오른쪽은 요렇게 이제 사선으로 올라가고 그런데 왼쪽은 요렇게 이제 굴곡이 더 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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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 분 동안 했는데 이렇게 원래 배가 없지만 <laughs> 그렇게 어, 이렇게 이 로이킹이 대단하다.
네. 몸매가 더 잡혔다는 거지.
네네네네.
네.
그리고 뭐 얼굴도 지금 이제 많이 활용하고 있어서 이게 저 나름대로 너무 이제 만족하고 있고, 이게 사, 어제도 이렇게 그 제가 음, 봉사활동을 갔는데 어깨가 이제 휠체어를 타시는 분이세요.
네. 네. 네.
못 걸어요.
음.
아예 못 걸어요.
네.
그래서 휠체어를 타다 보니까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고 그러면서 어깨를 이렇게 못 올려요.
음.
못 올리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마사지 그 기계 몇 개를 가져갔었거든요.
음. 네. 네.
가져가서 한 1시간 정도를 했는데 이렇게 거의 똑같이 왼쪽 오른쪽 똑같이 이렇게 그 이제 움직이게 됐어요.
어. 어. 올라가요.
네네네, 올라가게 됐어요.
음. 아우, 기술, 기술이 좋아지셨네.
그래서 아, 그 진짜 네. 그래서 많이 그 제가 뭐, 뭐 이렇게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하지만 그 그런 거를 제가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해서 이렇게 공유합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사실 이렇게 한규민 사장님이나 또 많은 분들이 혈자리라든가 경락자리를 공부하시면서 같이 이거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잖아요.
네.
근데 저희처럼 진짜 혈자리, 경락자리 모르고 하는 사람도 그냥 아픈데 놔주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공부하셔서 아시는 분은 또 그 혈자리에다가 제대로 또 우리 포인트 볼까지 해서 같이 활용을 하시면 터치 포인트 볼, 네, 그러면 확실히 결과가 빠르게 나오는 걸 확실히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터치 포인트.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역시 활용하고 봉사하고, 우리가 봉사 많이 하면 그만큼 저희 실력이 일취월장, 네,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네. 네.
유지원 사장님도 노인대학에서 봉사하시면서 이렇게 또 항상 생활에 활력이 넘치시고, 우리 한규민 사장님도 봉사하시고, 또 미국에 계시는 우리 리더, 리더님들도 봉사 많이 하시고, 또 한국에서도 아직 말씀은 안 하셨지만 안 해주시더라도 또 아시는 분, 지인분들한테 아니 아프다는 거 인지상정이잖아요.
음. 네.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이용해서 잠깐이면은 그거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시는 분들 보면 바로 이렇게 해주게 되거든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사업이 점점 더 발전이 되고 확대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닥터쉼플러스 활용하는 것, 또 우리 유지원 사장님이 헤어큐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한규민 사장님 또 꼬리뼈에다 해줬더니 더 좋아졌다라는 거.
<laughs> 네. 네.
그건 정말 저희가 알고는 있는데 사실은 활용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런 건데 또 아프신 분에게 직접 활용을 했더니 그런 결과가 있었다는 것까지 말씀을 해주셔서 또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런 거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뭐 팔이 안 올라갔다.
음.
병원에서 못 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한테는 껌이에요.
음. 껌이에요. <laughs>
<laughs> 껌이에요. 김 사장님 진짜 껌이죠, 이런 거는.
네. 음. 음.
네.
진짜, 진짜 이거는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봉사 많이 하시고 많이 하다 보면 이거는 자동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여러분, 껌은 누구나 종이만 껍질 벗겨서 입에 넣기만 하면 껌이잖아요.
네.
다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
네, 아주 쉬운 비유, 적절한 비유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껌처럼 쉬운 <laughs> 미세전류의 저희 닥터쉼플러스 활용법과 모든 제품 활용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린 시간이었고요.
<laughs> 활용법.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주는 어떤 시간이죠?
체험 사례요.
그렇죠. 체험 사례를 공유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요 또 삼 주 동안 또 이, 아, 이렇게 말씀 안 해주시고 다 기다리셨던 분들은요.
음.
다음 주에 이용하셔서 다음 시간에 많이 공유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미세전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